이른바 평화적 두국가론을 주창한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발언에 대한 논란이 정치권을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와 미래를 포기하는 주장이며 헌법과 국민에 대한 배신이라거나 남북 양쪽에 흩어진 혈육과 인연들을 영영 외국인 간의 관계로 만들자는 설익은 발상이라는 지적이 여야 모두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야권 일각에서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을 중심으로 임 전 실장의 발언에 찬성하는 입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9.19 선언 6주년 행사에 참석했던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은 1991년 남북이 동시에 유엔 가입을 했으니 사실은 그때부터 두 개의 국가라며 결국 남북관계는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전문가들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적대적 두 국가론을 그대로 따라가는 반헌법적 발언이라고 비판합니다.
한반도의 통일이 헌법에 다 규정되어 있는데 일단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던 사람이 북한의 노선을 따라서 반통일적인 입장을 발표하는 것은 정말 충격 그 자체다.
또 김천식 통일연구원장은 한반도가 분단된 상태로는 평화로울 수 없다. 평화적 두 국가 공존론이야말로 비현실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국내외 정세 변화를 감안한 통일 논의가 필요했던 시점에 새로운 화두를 던진 것은 의미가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통일의 가치를 좀 더 시대에 맞는 방식으로 갱신할지에 대해서는 한국 사회에 상당한 이제 논의가 필요한 지점이다.
북한이 다음 달 7일 최고인민회의를 개최해 헌법 개정을 예고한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해 연말 통일 관련 표현을 드러내고 영토 규정을 신설하라고 개헌을 주문한 바 있어 어떤 결론이 나올지 주목됩니다.